겁니다. 자, 말씀으로 돌아가 보면 지난주에 말씀이 뭘 중심으로 전했나요?
예수님의 설교, 처음 설교죠.
야, 이거 다 팔라고 <laughs> 아예 다 준비를 하고 있었나 봐.
아니, 이걸 보면서 한 거예요, 항상.
네, 보면서?
이걸 만들면서 새로 만들잖아, 앞에 맞죠?
아, 네. 아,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첫 설교, 예, 첫 설교의 내용이 뭐였어요?
예.
뭐에 관해서 전했어요?
여기 있잖아요. 산상 무슨 그걸 사셨어요.
네, 산상수훈이라고 하는데 그 첫 설교의 내용이 뭐였냐고요? 뭐에 관해서 말씀했어요? 지난주에 말씀 전한 내용인데, 예, 뭐에 관해서?
몰라요.
우리 인생들이 가장 관심 있어 하는 거 뭐라고 했어요?
첫 번째 복.
복. 네, 복. 복에 관해서 예수님께서 첫 설교를 하셨다니까요. 예. 첫 일성은 뭐라 그랬어요? 첫 메시지는 뭐라고 했어요? 첫 메시지. 4장 17절. 예수님이 첫 메시지가 있어요. 네, 천국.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벌써 천국이 가까웠다고 이야기 말씀하셨거든요. 벌써 이제 2000년이 지났어요. 이제 진짜로 천국이 가까웠어요. 그 말씀하시고 첫 설교를 산상수훈, 산상보훈이라고 하는데 우리 인생들이 가장 관심이 있어 하는 복에 관한 말씀을 주셨어요. 일명 팔복이었죠. 팔복. 8가지의 복. 네. 그래서 복 중에 복은 어떤 게 가장 큰 복일까요? 그렇습니다. 하나님 믿는 복만큼 큰 복이 없어요. 진짜예요. 하나님 믿으면 우리는 뭐가 된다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라고 했다니까. 권세. 예. 이보다 더 큰 복은 없어요. 나머지는요, 보너스예요. 보너스. 네. 월급 많이 받는 것도 좋지만, 네. 아, 보너스도 많이 받는 거 좋지만, 진짜 월급을 많이 받는 게 좋잖아요. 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 그 자녀들이 누려야 되는 나머지 내용들을 예수님께서 아주 상세하게, 예, 말씀을 주신 내용이 팔복이었습니다. 오늘은 그 산상수훈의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정말 한 절 한 절을 하나도 안 빼고 다 기억을 해야 돼요. 그만큼 산상수훈은 예수님께서 전한 말씀 내용 중에 가장 주옥 같은 진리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산상수훈은 가능하면 다 볼 생각이에요. 산상수훈은 몇 장이라고요? 마태복음 5, 6, 7 세 장이에요. 5, 6, 7. 누가복음 몇 장 있어요? 오늘 이것도 본문이에요. 6장에 있어요. 6장에. 예. 그래서 이 산상수훈에 대한 말씀을 전부 안 빠뜨리고 좀 전하려고 하는데, 이 말씀 들어가기 전에 예수님, 우리가 믿고 있는 그 예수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일까, 예, 이걸 알아야 되는데, 예수님의 위대함의 첫 번째는 뭔지 아세요? 예수님의 위대함 첫 번째, 성탄절 때 많이 듣는 말씀이에요. 성육신이에요. 성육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게 정말 하나님의 위대하심, 예수님의 위대하심이에요. 그 다음 예수님의 위대하심이 뭘까요? 그렇습니다. 십자가 지신 사건. 예. 석가나 공자나 소크라테스가 십자가 졌나요? 안 졌어요. 네. 호의호식, 석가 같은 경우는 호의호식 하셨어요. 공자도 마찬가지고 높은 공직에서, 물론 소크라테스는 뭐 악법도 법이다 해가지고 미운털 박혀갖고 죽긴 했지만, 십자가 지신 사건이 예수님의 위대함 중에 정말 두 번째예요. 그 다음 세 번째 위대함은 뭘까요? 그렇습니다. 부활, 부활. 사망 권세 깨치시고 부활한 사건. 네. 부활하셔가지고 승천하셨죠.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사건, 십자가 부활 사건은 다른 성인들 믿음의 대상이라고 하는 그 사람들이 흉내도 못 내는 사건이에요. 근데 저는 오늘 전하고 싶은 말씀은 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신 그 사건도 위대하지만, 그냥 이 마태복음 5, 6, 7 산상수훈 내용만 딱 봐도 세상 기준의 그 위대한 사람들의 주옥 같은 뭐 어록에 비해도 조금도 모자람이 없다는 거예요. 조금도. 예수님의 위대함이 여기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그 주옥 같은 가르침, 일명 산상수훈, 산상보훈이 정말로 가치 있고 위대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 마태복음 5장으로 돌아가 보면 마태복음 5장의 주된 내용은 지난주에 봤는데 뭐에 관한 말씀이었어요? 예, 팔복에 관한 말씀이 시작을 했지만 팔복을 말씀하고 나서 바로 이어서 뭐에 관해서 말씀 주셨어요? 바로 이어가지고 팔복 다음에 전한 말씀이 뭐예요? 우리 보고 뭐가 되라고요? 빛과 소금이 되라. 빛과 소금은, 빛은 무슨 역할이라고요? 어둠을 물리쳐서 밝게 만드는 거고요. 소금은 썩어져가는 세상을 썩지 않게 만드는 방부 효과, 소독 효과가 가장 크다. 이 말씀을 한 이유는 뭐라고요? 뒤에 말씀하려고 이 말씀을 했다니까. 그 핵심 메시지가 뭐예요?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라는 거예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거예요. 빛과 소금의 역할이 그냥 됩니까? 정말 선하게 거룩한 영향력, 착한 영향력을 끼쳐야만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되고, 야, 세상 사람들이 정말 대단하네. 저 사람 하나님 믿더니 정말 존경스럽네. 이런 얘기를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5장에 기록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38절부터 48절까지는요. 누가복음 26장 29절부터도 기록되어 있지만 세상 사람들도 거의 아는 내용이죠. 악한 자는 대적을 하지 마라. 예, 같이 대적하지 말라. 잠언서에도 계속 이야기하고 있어요. 오른뺨을 치면 어디를 대주라고요? 왼뺨을 대주라. 예, 누가복음에는 이쪽 뺨을 치면 저쪽 뺨을 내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이 오리를 가자고 하면, 예, 아, 그거 열려 있었어요?
아니, 네.
열었어요? 아, 그래요? 제 설교가 저 길거리에까지 들리라고 이제 우리끼리만 듣기는 아까우니까. <laughs> 더워요?
아니, 딴소리 하지 마시고 설교만 하세요.
아, 예. 그럼 딴짓을 하지를 말아야지. <laughs> 네.
딴소리 안 하게 딴짓을 하지 말고 예배에 집중해 주세요. 자, 오리를 가자고 하면 몇 리까지 가자고? 10리를 가자고. 예, 같이 가자고. 또 겉옷을 달라고 하면 뭐까지 주라고요? 속옷까지 주라는 거예요. 누가 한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웃을 사랑하고 누구까지 사랑하라고?
원수.
왼수까지 사랑, 왼수, 이 왼수까지 사랑을 하라는 거예요. 이거 쉬운가요? 어려운가요?
어렵죠.
진짜 어려운 일이에요. 근데 누구는 하셨어요?
네.
예수님께서는 하셨어요. 진짜로. 왼수, 자기 손과 발에 못 박고 옆구리에 창을 찌르는 그 사람들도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신 분이잖아요. 사랑해 주신 분이잖아요. 자기 몸까지 다 내어주시면서 정말 우리 벌레만도 못한 우리 인생들을 위해서 내어주신 그 사랑의 완성. 이 예수님 사랑은 정말 우리는 흉내조차 내기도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면서 6장에 가서는요, 구제에 관한 말씀을 주셨는데 오른손이 하는 걸 왼손이 모르게 하라. 네. 세상은 어떻게 할까요? 오른손이 한 거를요, 왼손이 모르게 하는 게 아니고요, 왼손은 막 계속 홍보해야 돼, 계속. 예. 이렇게 이렇게 잘했다고, 도와줬다고. 예. 세상 다른 종교는 그래요. 기독교는 왜 그리 구제를 안 하냐고. 그런 분들이 세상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기독교는 이 말씀 순종하느라고요, 정말 조용조용 조용히 얼마나 많이 돕고 있는지 몰라요. 다른 종교하고는 비교가 안 돼요. 그런데도 기독교는 계속 욕을 먹고 있어. 그래도 세상은 몰라줘도 관계없어. 누구만 알아주면 돼요? 아버지 하나님만 알면 돼요. 네. 그래서 6장에서는요, 구제에 관한 말씀 주시면서 또 중요한 말씀을 하셨어요. 뭐예요? 기도에 관해서 가르쳐 주셨잖아요. 주기도문. 그리고 금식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고 헌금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이 내용을 5장, 6장에서 말씀하고 있고요. 오늘 전하려고 하는 메시지 제목이 될 수도 있는데 7장의 핵심 메시지는 뭐예요? 시작부터 끝까지 이 내용으로 주고 있는데요. 제일 시작이 7장 시작이 뭐예요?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마라. 네. 그래서 너희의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다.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예. 누가복음 6장에도 똑같은 내용으로 기록하고 있어요. 예.
근데 우리는 그 잠언서에도 나와 있지만 남의 험담하는 거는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까지 내려간다 그러잖아요. 야, 누가 뭐 했대야, 뭐 했대야. 아우, 저 인간 왜 저래. 우리 맨날 비판하잖아요. 뉴스 볼 때마다 비판하잖아요. 누구 비판해요? 네, 정치인들, 윤 대통령. 예. 그래서 뉴스를 가능한 한 안 보는 게 죄를 덜 짓는 것더라고. 예. 그냥 매스컴하고 딱 담 쌓고 사는 것도 괜찮아. 어떤 사람들은 이게 비판이 절제가 안 되는 사람들은요, 뉴스를 안 보는 게 좋아요. 절제가 가능한 사람들은 뉴스를 봐도 돼. 예, 진짜예요. 비판받는, 내가 비판하는 그대로 내가 받는다는 거예요. 예. 근데 비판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여기 그대로 예수님께서 기록하고 있잖아요. 비판하는 그대로, 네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 그대로 똑같이 너도 비판을 받고 너도 헤아림을 받을 거다라는 거예요. 근데 비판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뭐냐면요, 자기는 전혀 비판을 안 받는 줄 알아. 이게 공통점이에요. 놀라운 공통점이에요. 그러니까 동네 사람들 전부 다 아는데 나만 몰라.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네 눈에 들보를 빼고 나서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끌 빼라고 해라는 거예요. 예. 우리나라 속담에 딱 맞는 말이 있더라고. 뭔지 아세요? 우리나라 속담 맞는 말. 오늘 마치면 닭도리탕 다리 한 개 더 드릴게. <laughs>
똥 묻은 개가 젖 묻은 개 나무란다.
진짜 어우, 우리 예, 유현택 집사님 그동안에 좀 방학을 좀 오래 하고 계셨는데 방학 동안에도 공부를 많이 하고 계셨네. <laughs> 맞습니다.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끌보다 네 눈 속에 있는 티끌 빼라는 얘기가 우리나라 말이 딱 좋은 것 같아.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나무란다는 거. <laughs> 지는 똥이 엄청 묻어갖고 힐링이 저거 똥 묻어가지고 예, 막 짖을 때 있어요. 예. 정말로 본인은 전혀 살피지를 않고 상대방, 예? 티끌 들은 거 그거 빼라고 난리를 치는 사람들. 예.
그 중에 이 세상 모임 중에 다 많이 있겠지만 제가 볼 때는요, 교회가 제일 많이 심한 것 같아. 그리고 이게 심하면 어떻게 돼요? 교회가 찢어지고 분열하고 찢지고 볶고 싸우고 네가 잘났니 내가 잘났니 막. 예. 이 마태복음 7장 이걸 안 봐서 그래. 예. 진짜 저는요, 요 교회 우리 교인들은 왜 그리 이쁜지 모르겠어. 미운 짓을 해도 예뻐. 제가 어제도 윤지를 만나고 왔거든요. 얘는 생각만 해도 기뻐요. 진짜 막 짜증나는 일이 있더라도, 예, 윤지만 생각하면 기뻐. 그래가지고 우리 사모도 막 짜증 부리잖아요. 그럼 제가 은근히 윤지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럼 엄청 기뻐해. 입이 걸려. 예, 아주 자주 제가 윤지 이야기를 해요. 예, 우리 교인들도 똑같아. 저는 한 분 한 분 생각만 해도 기뻐. 진짜. 여기 지금 에베소서에서는요, 한 지체라는 거예요. 한 몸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네. 그러면서 그 손이 발 보고, 예, 니는 왜 맨날 지저분하게 무정걸 해갖고 다니냐. 예. 발이 손 보고 니는 왜 맨날 깨끗하게 보면 좋은 것만 만지고 사냐. 이 성경에 있는 내용이에요. 눈도 니는 왜 좋은 것만 보냐. 귀는 왜 듣기만 하냐. 예. 이거 따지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왜냐, 지체고 각 역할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고, 예. 하나님께서 다 각기, 예, 사명을, 그릇을 귀하게 쓸 그릇, 예, 또 천하게 쓸 그릇, 토기장이가 마음대로 빚어놨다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한 이 산상수훈, 이 보훈 이대로만 살면 정말로 나무랄 데가 없는데, 나중에 누가복음에서는 이 누가 저자가 43절에는요, 나무는 그 열매로 무슨 나무인지를 안다고 했어요. 네, 그렇지 않아요? 감나무에는 감이 열리죠. 포도나무에는 포도 열리고, 그 열린 과일 열매에 따라서 그 나무의 이름이 결정이 돼요.
사람도 똑같이 그 입술에서 나오는 것이 열매라는 거예요. 그 속에서 그래서 밖으로 나온다. 선한 사람은 선을 쌓았기 때문에 선을 내고, 악한 자는 악한 것이 속에 있었기 때문에 그 마음속에 있는 것이 입으로 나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번에 실사례를 아주 제일 잘 보지 않았어요? 뉴스를 통해 갖고. 이 말씀이 딱 생각나더라고. 속에 있는 게 그대로 표출이 된다는 거예요. 바이든 대통령 48초 만나고 나서 나오면서 해가지고 쪽팔려 죽겠. 으아, 완전히 나라 망신 개망신 다 시키고, 예, 뭐 관계없어. 유튜브 잘려도 괜찮아요.
아이고.
나라 국격을 완전 떨어뜨려 버린 거 아니에요. 조문을 하러 갔으면 육개장만 먹고 왔냐고 막 따지는데, 제가 볼 때는 그 엘리자베스 여왕 그 장례식 할 때에 기독교식으로 쫙 하잖아요. 너무너무 부럽더라고. 진짜로 멋있고, 야, 어린 애들까지도 그 찬양을 얼마나 이쁘게 잘하는지. 예. 그 장례식 1시간 동안 그 보여준 거 저 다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두 분은 얼마나 불편했을까? 또 한국에 돌아오면 천공 도사님한테 얼마나 혼이 났을까? 그 생각도 들더라고. 예. 속에 있는 게 계속 입으로 나오는 거, 그게 열매라는 거예요. 우리 사람들의 열매예요. 내가 무슨 말을 자주 하고 있는지 점검을 해봐야 된다니까. 그게 나의 열매예요. 내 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아멘.
예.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오늘 에베소서 4장을 통해 가지고 감옥에 갇혀가지고 복음 전하다가 감옥에 갇혀서 편지를 에베소 교회에 편지하잖아요. 니들은 부르심을 입은 그 직분에 합당하게 행하라. 자기 직분에 맡겨진 직분에 합당하게 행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사랑으로 용납해라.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께서 하시는 대로 힘써 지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도 하나고 믿음도 하나고 세례도 하나다. 교회는 하나라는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믿음의 자녀들은 다 지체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선물을 받았는데 우리가 어디까지 자라가야 되느냐 하면 어디까지 자라가야 된대요? 예수님께서 바라시는 그 충만한 데까지, 그 분량까지 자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샘플 모델이 누구라고 했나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우리 인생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출생부터 시작해갖고 돌아가실 때까지 샘플로 딱 보여주셨다니까. 예, 그대로 살아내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은 썩어져가는 구습을, 옛사람을 완전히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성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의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새 사람을 입으라. 네. 시간이 지금 12시가 돼가지고요. 제가 전하려고 하는 메시지가 원래 준비하면서도 이거 한 주간 갖고 될까? <laughs> 예, 다음 주까지 해야 되겠네. 그 생각을 하고 준비를 하긴 했는데 한 구절만 말씀드리고 말씀 마칠게요. 고린도후서 6장에 보면은요, 내가 자녀에게, 그러니까 자식한테 말하는 것 같이 사랑으로, 자녀에게는 사랑으로 훈계로 보답하는 마음으로 너희에게 말씀을 전하는데 너희는 마음을 넓히라. 이 어디라고요? 고린도 교회에다가 사도 바울이 편지했어요. 고린도 교회 하면 딱 떠오르는 이미지가 뭐예요? 맨 찢고 볶고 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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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성인 교회예요. 그 덕분에 이 주옥과 같은 고린도 전후서를 우리가 받을 수 있었거든요. 네, 마음을 넓히래요. 아량을 좀 넓게 해서, 네, 제가 계속 이야기하잖아요. 상처 주지도 말고 상처 받지도 마라. 네, 비판하지도 말고 비판받지도 마라. 네. 예수님께서 오늘 똑같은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댁에 돌아가셔서 마태복음 5장, 6장, 7장 3번, 4번, 5번 읽는 게 어려우면요, 성경 그 읽어주는 거 있잖아요. 요즘 스마트폰 너무 앱이 잘 돼 있으니까. 그래서 이 로마서 14장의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데 시간이 다 간 관계로 이제 제가 오늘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뭔지 아시겠죠? 예. 어려운 내용 아니잖아요. 예수님께서도 어렵게 설교 절대로 안 했어요. 진짜로 쉽게 했어. 어렵게 하는 사람 누구예요? 교회 목사들이 어렵게 전해가지고 성경이 너무 어려운 줄 알아요. 네. 근데 예수님께서는 진짜 간단, 단순, 명료하게 비유로도 쉽게 알아들을 수 있게끔 말씀 전했거든요. 네. 이 말씀은요, 이 5장에 이어서 너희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고 너희의 착한 행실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해라. 그게 어디서? 교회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 거룩한 영향력만 끼쳐서 비판받지도 않고 비판하지도 않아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와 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